오늘 가져온 건 짜잔! 음식을 절대로 안 흘리는 접시! 뚜껑을 열면 이런 우주 모양 같은 접시가 등장! 움직여보면 오! 안에 있는 접시가 빙글빙글 같이 움직여요. 과연 정말 음식을 안 흘리는지 과자를 넣어보겠습니다. 과자가 있는 상태로 접시를 마구마구 움직이기. 오, 진짜 과자가 절대 안 떨어져요. 이렇게 막 뒤집어버려도 절대 안 떨어지기. 우와, 대박! 너무 신기해요. 이 틈에 과자 하나 먹기. 냠냠. 오, 정말 신기하네요. 잘 흘리는 친구들한테 강추!
자동으로 섞어주는 컵 있다고? 섞기조차 귀찮은 사람들을 위한 쉐이크컵. 이 버튼을 누르면 안에서 뭔가 빙글빙글 돌아가요. 우유를 넣어볼게요. 오, 안에서 회오리가 막 생겨요. 이제 제티를 넣어서 섞어보겠습니다. 우와, 완전 잘 섞여요. 대박, 완전히 섞였다. 꿀꺽꿀꺽. 오, 쉐이크컵 최고.